당신이 가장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 당신을 속이고 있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언제나 따뜻한 미소로 당신을 대하던 사람이 다른 이들에게는 당신을 비난하고 험담하고 있었다면요. 우리의 삶은 관계로 엮여 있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때로는 위로를 받고 때로는 상처를 받죠. 그리고 가장 깊은 상처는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당할 때 생깁니다. 오늘 방송은 앞 뒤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우리 곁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머물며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감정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까지 뒤흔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 중 누군가가 앞뒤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오늘 방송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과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구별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끊는 것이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와 전문가의 견해를 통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김현수 씨는 한 중소기업에서 오 년째 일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는 팀 내에서 가장 신뢰받는 동료인 박종수 씨와 함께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박종수 씨는 항상 친절한 태도로 김현수 씨를 대했고 정말 수고 많아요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현수 씨는 우연히 회사 동료들과의 대화 중 자신에 대한 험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현수 씨는 항상 실수가 많아서 팀의 짐이 돼 종수 씨가 고생이 많지 저 사람 때문에. 그 순간 김현수 씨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을 칭찬하던 박종수 씨가 뒤에서는 완전히 다른 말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이 사건 이후 김현수 씨는 자신감을 잃고 매사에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박종수 씨와의 관계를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실수를 도와주는 척하면서도 사실은 이를 이용해 자신의 이미지를 깎아내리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좋은 친구, 동료 또는 가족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이용하거나 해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관계를 방치하면 당신은 점점 더 큰 상처를 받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믿는 힘까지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행동 패턴과 특징을 하나씩 짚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를 깨끗이 정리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정하고 그 외의 것들에 흔들리지 말라. 앞뒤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스스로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바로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지만 속으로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거나 다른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을 위하는 척하며 조언을 건넬 때도 사실은 그 말을 통해 당신을 통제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라는 문장으로 시작하지만 그 끝에는 당신을 비판하거나 헐뜯는 내용이 담겨 있다면 그 사람의 진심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윤정 씨는 친구 박소연 씨와 십 년 넘게 우정을 이어온 절친한 사이였습니다. 박소연 씨는 늘 김윤정 씨를 칭찬하며 넌 정말 특별해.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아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김윤정 씨는 우연히 다른 친구를 통해 박소연 씨의 본심을 알게 됩니다. 윤정이는 너무 이기적이야. 자기밖에 모른다니까. 내가 아니면 쟤는 친구도 못 사귈 거야. 김윤정 씨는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박소연 씨의 말과 행동이 겉으로는 우정을 보여줬지만 사실은 그녀를 깎아내리고 있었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이 사건 이후 김윤정 씨는 박소연 씨와의 관계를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박소연 씨는 항상 자신의 약점을 부각시키는 말을 하면서도 그것을 충고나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해 왔다는 것을요. 이처럼 겉으로는 당신을 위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깎아내리고 자신의 우위를 확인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재평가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사람의 말과 행동이 나를 진심으로 위하는 것인가? 아니면 나를 이용하거나 낮추기 위한 속셈이 있는 것인가? 앞뒤가 다른 사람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감추기 위해 겉으로는 당신을 특별하게 대하거나 최선을 다해 도움을 주는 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한 계산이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말과 행동을 일관성 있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는 당신을 위하는 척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당신을 비난하거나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패턴이 보인다면 그것이 바로 그들의 본 모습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사에서 근무 중인 정진우 씨는 팀장 이성민 씨를 매우 신뢰했습니다. 이성민 씨는 항상 정진우 씨에게 미소를 지으며 진우 씨가 있어서 팀이 더 빛나요. 정말 든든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회의에서 정진우 씨가 보고한 자료가 실수로 오류를 포함하자 이성민 씨는 바로 태도를 바꿨습니다.
다른 팀원들 앞에서 진우 씨는 이런 실수를 자주 해서 좀 신경을 써야 해요 라며 공개적으로 질책했습니다. 정진우 씨는 그 자리에서 깊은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성민 씨는 자신의 평판을 위해 겉으로는 친절한 모습을 유지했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이익에 따라 얼마든지 태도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요. 이처럼 앞뒤가 다른 사람은 평소에는 당신을 신뢰하게 만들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당신을 비난하거나 이용하는 방식으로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신뢰를 가장한 위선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혹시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 있지 않나요? 겉으로는 당신을 지지하는 척하지만 어느 순간 당신을 뒤에서 험담하거나 깎아내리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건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감정과 자존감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자신을 피해자로 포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도 혹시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누군가를 탓하거나 변명으로 일관하는 사람 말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단순한 실수에서 끝나지 않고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안겨줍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강민재 씨는 친구 정수진 씨와 함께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메뉴를 개발하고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며 카페를 꾸려나가고 있었죠. 하지만 어느 날 수익이 줄어들고 고객 불만이 늘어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강민재 씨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수진 씨와 함께 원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수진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다 내가 결정한 메뉴 때문이야. 내가 처음부터 그 메뉴를 반대했잖아. 나는 계속 잘해왔는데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 이런 상황이 된 거야. 하지만 강민재 씨는 이 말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문제가 된 메뉴는 두 사람이 함께 논의하고 결정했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수진 씨는 자신의 책임을 완전히 회피하고 모든 잘못을 강민재 씨에게 떠넘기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강민재 씨는 정수진 씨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정수진 씨는 평소에는 늘 함께 노력하자는 태도를 보였지만 문제가 생기면 자신의 잘못은 숨기고 모든 책임을 강민재 씨에게 돌리는 패턴을 보였던 겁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책임 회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은 종종 자신을 피해자로 포장합니다.
내가 이만큼 힘들었는데 네가 나를 더 도와줬어야 했어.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걸 알면서도 넌 날 이해해 주지 않았어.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왜곡하여 자신이 억울한 사람인 것처럼 연출합니다. 그 결과 주변 사람들은 자신이 정말 잘못한 것처럼 느끼게 되고 이들에게 끌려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자신감 부족과 과도한 자기 방어 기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약점으로 보일까 두려워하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낮게 평가받을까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희생양으로 삼으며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애쓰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 정말 필요할까요? 그 관계는 결국 당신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정서적인 고갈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기를 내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라. 그것은 비난을 피하기 위한 변명보다 훨씬 고귀하다. 이 말처럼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고 항상 다른 사람을 탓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도 문제가 생길 때마다 책임을 회피하고 스스로를 피해자로 만드는 사람이 있나요? 이런 관계를 놓아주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두며 다른 사람을 이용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보다는 오로지 자신의 이득을 얻는 데만 집중합니다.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신뢰와 호의를 무기처럼 사용하며 필요가 없어지면 서슴없이 등을 돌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 한 사례를 통해 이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윤지우 씨는 직장에서 동료인 최서연 씨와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서연 씨는 처음에는 친근하고 따뜻한 태도로 다가왔습니다. 지우 씨, 제가 힘들 때 늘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좋은 분이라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서연 씨의 이런 말들은 지우 씨의 마음을 편안하게 했고 그 덕분에 지우 씨는 서연 씨를 믿고 어려운 부탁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서연 씨는 지우 씨에게 중요한 회사 프로젝트의 자료를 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지우 씨는 망설였지만 평소 서연 씨가 자신을 신뢰하고 따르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 자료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회의에서 서연 씨는 그 자료를 마치 자신의 성과인 것처럼 발표했고 지우 씨의 이름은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지우 씨는 서연 씨에게 따져 물었지만 서연 씨는 오히려 자신이 자료를 완성하는 데 기여했다며 결과적으로 팀을 위한 일이었으니 괜찮지 않냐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서연 씨는 지우 씨에게 더 이상 도움을 요청하지도 친밀한 태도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필요할 때만 접근해 자신의 이득을 챙기고 떠난 겁니다. 이처럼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 겉으로는 다정하고 성실한 태도를 보이지만 실제로는 타인을 철저히 이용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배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사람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처음에는 믿을 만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결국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만 가까이 다가왔던 사람 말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결국 상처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관계에 가면을 씁니다. 즉, 겉으로는 상대방을 위하는 척하지만 그 속에는 자신만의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그들의 마음속 가장 큰 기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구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그들이 요구하는 행동의 패턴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들은 주로 자신에게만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도움을 요청하거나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 당신을 방패막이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그들이 관계에서 얼마나 일관성을 유지하는지도 관찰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만 친절하고 자신의 목적이 달성되면 태도가 급격히 바뀌는 사람이라면 그들은 앞뒤가 다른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가 잘 아는 고전 속 교훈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춘추자 시전에 나오는 유명한 이야기 토사구팽입니다. 사냥이 끝난 후에는 사냥개를 삶아버린다는 뜻으로 필요할 때는 이용하지만 필요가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태도를 보입니다. 당신을 필요로 할 때는 누구보다 가까이 다가오지만 그 필요가 사라지면 당신을 마치 처음부터 모르는 사람처럼 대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처음에는 당신에게 기대고 도움을 요청하며 친근한 척하지만 결국 자신의 목적만 달성한 후 떠나버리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관계는 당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스스로를 지키는데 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첫째, 그들이 요청하는 것에 대해 스스로 명확한 기준을 세우세요. 무조건적인 도움을 주기보다는 그들의 의도를 확인하고 필요한 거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그들의 행동 패턴을 꾸준히 관찰하고 신뢰를 무기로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의 네 번째 주요 특징은 남의 이야기를 왜곡하거나 험담을 일삼으며 신뢰를 파괴하는 행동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당신의 편인 척하지만 뒤에서는 당신을 깎아내리고 불리한 상황을 만드는 데 앞장섭니다. 이 행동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상처를 남기고 때로는 회복 불가능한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김수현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수현 씨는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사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특히 고등학교 시절부터 친했던 강민재 씨와 깊은 우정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민재 씨는 수현 씨와 항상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수현아, 너랑 있으면 진짜 마음이 편해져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수현 씨도 민재 씨를 신뢰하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른 친구들이 수현 씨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수현아, 민재가 너랑 있으면 힘들다고 하던데 그거 사실이야? 내가 너무 자기중심적이라 관계 유지하기 힘들다고 하던데. 수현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소 민재 씨가 보여준 다정한 모습과 친구들에게 들은 말은 완전히 상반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사실은 수현 씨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 후 수현 씨는 민재 씨에게 직접 물었지만 민재 씨는 오해야. 내가 그런 말을 했을 리 없잖아 라며 태연하게 넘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민재 씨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수현 씨에 대한 험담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수현 씨는 민재 씨와의 관계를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 겉으로는 당신의 편인 척하지만 뒤로는 험담과 왜곡된 이야기를 퍼뜨려 관계를 파괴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의도적으로 신뢰를 깨뜨리며 결국 주변 사람들과 당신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 믿었던 사람이 뒤에서 험담을 퍼뜨리고 그로 인해 소중한 인간관계가 어긋났던 적이 말입니다. 이런 경험은 사람을 의심하게 만들고 누군가를 다시 신뢰하는 데 큰 장벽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방어와 불안의 표현이라고 설명합니다. 험담을 일삼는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낮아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위치를 보호하려 합니다. 즉, 자신의 불안을 감추기 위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사성어 구밀복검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입으로는 달콤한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칼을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험담을 일삼는 사람들의 본질을 정확히 표현하는 말이 아닐까요? 이들을 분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 태도와 내용에 주목하세요. 누군가를 과도하게 험담하거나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자주 한다면 경계해야 합니다. 그 말은 언젠가 당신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둘째, 그들이 정보를 다룰 때 얼마나 신중한지도 살펴보세요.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 보통 이야기를 과장하거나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왜곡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험담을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맹목적으로 믿기보다는 한 번 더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직접 당사자와 대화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험담은 관계를 갉아먹는 가장 독이 되는 행동입니다. 당신의 주변에도 누군가를 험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결국에는 당신에 대해서도 험담을 퍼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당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당신은 진정으로 소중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가꿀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의 마지막 특징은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남에게 돌린다는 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잘못된 상황이 생기면 자신은 항상 피해자이고 문제의 원인은 전부 상대방에게 있다는 태도로 일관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결국에는 관계를 완전히 소진시킵니다. 이번에는 신미정 씨의 이야기를 통해 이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정 씨는 회사에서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미정 씨에게는 팀에서 일찍부터 친근하게 다가온 박소연 선배가 있었습니다. 소연 씨는 겉으로는 미정 씨를 챙겨주는 것처럼 보였고, 미정 씨, 내가 도와줄 테니까 힘들면 언제든 얘기해 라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미정 씨는 그런 소연 씨를 믿고 업무에서 생기는 고민이나 어려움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소연 씨가 미정 씨의 업무 실수를 과장해 상사에게 보고하고 본인의 잘못은 미정 씨 탓으로 돌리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한 번은 중요한 프로젝트 자료가 실수로 누락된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자료는 소연 씨가 직접 관리하던 것이었지만 소연 씨는 상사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미정 씨를 충분히 도와주지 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미정 씨가 아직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은 상사는 미정 씨를 따로 불러 질책했고 미정 씨는 억울한 마음에 소연 씨에게 따졌습니다.
하지만 소연 씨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그냥 상황을 설명한 것뿐이야 라며 오히려 미정 씨를 예민하게 몰아갔습니다. 소연 씨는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미정 씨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태도를 반복했습니다. 그 결과 미정 씨는 소연 씨와의 관계에서 큰 스트레스를 느끼며 팀에서의 위치까지 위태로워졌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특징적으로 방어적이고 회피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들은 실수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함으로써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려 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큰 심리적 부담을 안기고 결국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들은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큰 어려움을 느낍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면 자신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인을 희생해서라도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단기적으로는 자신을 방어하는데 효과적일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이들의 주변에는 시간이 갈수록 신뢰 관계가 무너지고 결국에는 혼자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고 항상 문제의 책임을 남에게 돌리는 사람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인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처음에는 큰 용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당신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고 심지어는 당신의 성장까지 방해한다면 과감히 손절하는 것도 하나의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을 되새겨본다면 우리는 자신을 깎아내리는 관계를 정리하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앞뒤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아니면 내 행복을 방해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진솔하게 답할 수 있을 때 당신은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 함께 나눈 주제는 앞뒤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정리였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며 이런 관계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정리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고 인식하기입니다. 우리는 앞뒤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불편함이나 스트레스를 느낄 때 종종 그것을 무시하거나 자신이 잘못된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반복적으로 느껴지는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나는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왜 이렇게 불편한가? 왜 이 사람의 행동이 나를 힘들게 만드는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이 질문을 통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명확히 하고 그 감정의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직접적인 대화를 시도하기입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기 전에 한 번쯤은 솔직한 대화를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몰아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내가 내 이야기를 다르게 전했을 때 신뢰가 깨지는 기분이 들었어. 이런 부분을 개선할 수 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면서도 관계 개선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방법입니다. 물론 대화 후에도 상대방이 변하지 않는다면 세 번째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세 번째, 심리적 거리 두기와 관계 정리입니다. 관계를 정리한다는 것은 반드시 그 사람과 완전히 단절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심리적 거리를 두거나 필요한 만큼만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이라면 필요한 업무만 주고받고 사적인 관계를 줄이는 것입니다. 또는 친구라면 연락 빈도를 줄이고 같이 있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끊는 것이 어렵다면 이렇게 점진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부정적인 관계를 정리한 후 그 공백으로 인해 외로움을 느낄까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기회로 삼는다면 이 공백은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울 수 있습니다. 책 모임, 취미 활동, 봉사활동 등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당신을 지지하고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삶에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지지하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관계에서 많은 에너지를 쓰지만 가장 중요한 관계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았다면 스스로에게 위로와 휴식을 줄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라고 자신을 격려하세요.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관계도 당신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이제 오늘 방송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앞뒤가 다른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았고 그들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을 보호하고 스스로의 가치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끝으로 동양 철학에서 인간관계를 논할 때 자주 언급되는 사자성어를 하나 소개합니다. 물실옥이라는 말인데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으로 우리 삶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끊어내는 것은 삶을 새롭게 시작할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방송을 마치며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에서 이야기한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또 어떤 선택을 하셨는지 듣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을 응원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